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경기도 화성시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교통편 좋습니다. 역세권이에요. 서해선 화성시청역까지 도보 2분, 3분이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. 뭐 산속에 있는 거 아닌가? 아닙니다. 역세권입니다. 화성시청 역세권인데, 자, 내년입니다. 얼마 안 남았어요. 2026년도에는 원시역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연장이 돼요. 그러니까 그게 큰 장점이고요. 나는 신축 빌라 한 동짜리는 좀 아쉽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지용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 현장 한번 주목 한번 해보세요. 3룸 3베이 구조도 있고요. 테라스, 마당 테라스도 있고요. 복층 또 테라스도 있습니다. 분양가는 3억대로 만나볼 수 있고 입주금은 단돈 3천만 원이면 가능한 오늘의 현장입니다. 자, 그럼 빠르게 한번 현관부터 만나러 가보시죠. 자, 현관입니다. 신발장, 키팅장 4칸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열 도장 처리도 했네요. 이거 보세요. 포인트. 와, 포인트 좋습니다. 고급스럽게 좀 해놨고요. 자, 타일 마감 처리 잘 해놨고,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. 들어오시죠. 자, 강마루로 이쁘게 따뜻하게 좋네요. 여기는 이게 왜 있나요? 이게 없었으면은 조금 더 넓게 나왔을 건데, 요거는 DP를 좀 뺐으면 좋겠네요. 자, 거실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. 거실 사이즈가 무려 4170이나 나옵니다. 4m가 훌쩍 넘어가는 대형 거실이에요. 자, 소파만 두시면 4인에서 많게는 6인까지, 여기까지 빼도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문 한쪽만 쓰면 되는 거니까. 에어컨도 삼성 브랜드 잘 넣어드렸고, 요즘 같은 날씨에 실링팬만 켜놔도 좀 시원합니다. 자, 보세요. 이쪽에 보시면 통베란다예요. 통베란다 먼저 한번 보고 가보겠습니다. 오, 깊숙하네요. 자, 통베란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테라스도 있습니다. 여기서도 나갈 수 있고 안방에서도 나갈 수가 있어요. 테라스는 제가 안방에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넓은 대형 통베란다였습니다. 자, 주방 한번 볼까요? 자, 일단 동네 자체가 조용합니다. 자, 조용하고요. 하지만 여기 조용하다고 해서 언덕 아니면은 뭐 숲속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, 화성시청역이 도보로 10분도 안 걸려요. 역세권입니다. 역세권인데 조용해요. 미운가가 없다는 뜻이죠. 자, 대형 주방을 보고 계시는데요. 환기창까지 크게 잘 되는 모습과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 화이트 하네요. 냉장고 자리는 3단 냉장고 이쪽에 자리 딱 배치됐고요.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고정돼 있어요. 고정 식탁입니다. 그래서 의자만 두시면 4인짜리 확보돼 있고, 이런 수납 공간 같은 경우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넓습니다. 깊네요, 깊어. 그래서 이런 공간 좋고, 주방 옆에 동선이 가장 제일 좋은 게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잖아요. 한번 보실까요? 자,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. 세탁기, 건조기 이쪽 딱 두시면 알맞을 것 같고요. 환기창까지 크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
자, 안방입니다. 1번 방 안방이고요. 안방 사이즈는 3500 나옵니다. 대형 안방이죠. 넓은 침대에 들어가고 공간이 많아요. 자, 에어컨도 이쪽 잘 들어가 있고, 테라스를 먼저 보기 전에 이쪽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이쪽에 파우더룸이에요. 화장할 수 있는 공간, 파우더룸 대형 거 넣어드렸고요. 하부장까지 잘 들어가 있는 화장대에 넣어드렸습니다. 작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옷 둘 수 있는 공간, 시스템장 꾸며놨어요. 그리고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안방 욕실인데요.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보입니다. 환기창까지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세면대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의 또 하이라이트 중에 첫 번째가 테라스입니다. 테라스는 아래층만 있어요. 위에는 구조는 똑같고요. 테라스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죠. 자, 테라스입니다. 아래층에만 특권을 누릴 수 있는 테라스 구조고요. 지금 테라스 구조 딱 두 세대밖에 안 나와 있어요. 다른 세대는 이미 또 분양이 됐습니다. 테라스 찾는 분들은 아래층을 좀 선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나 테라스는 괜찮다 하신 분들은 고층을 좀 선점하시면 조금 더 view는 좀 더 뚫려 있습니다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은 바로 앞에 있네요. 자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세로예요. 직사각형 방입니다. 3500 나오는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. 아까 드레스는 좀 작았잖아요. 그래서 이쪽에 붙박이장 아니면 시스템장 행거 같은 거 두셔서 넓은 드레싱으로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세 번째 방도 제법 큽니다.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이쪽 방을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창문은 아까 테라스랑 연결되어 있는 창문인데요. 사이즈가 여기도 3400, 3500이나 나옵니다. 여기 방들은 다 3m가 훌쩍 다 넘어가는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요. 이쪽 방에 성인분이 충분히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현관 옆에는 메인 욕실입니다. 네, 메인 욕실의 사이즈 커졌죠. 전체적으로 화이트 화이트 하고요. 수건장부터 해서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실 욕실이었습니다. 자, 잘 보셨을까요? 오늘은 화성시청역이었습니다. 서해선 화성시청역 역세권 현장이에요. 도보로 10분도 안 걸리는 역세권 현장이고요. 자, 이렇게 대단지, 단지형 빌라를 찾고 계신 분들은 여기 현장 한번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분양가 3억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. 입주금은 3천만 원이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. 화성시에서 집을 좀 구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여기 현장 말고도 다른 현장 2억대부터 시작한 것도 있으니까 두루두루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찾고 싶을 땐.